박수 부탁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우리 인형 박수하면서 여호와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무슨 불만 실망하는 가로 인도하시네. 사망의 골짜기와 해가 두렵지 않음은 주의 인자와 선하심이 나와 함께 하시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찬양할게요. 여호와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한번 찬양할게요. 여호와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부족함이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사망의 골짜기와
사망의 골짜기와 해가 두렵지 않으니
주의 인자와
주의 인자와 선하심이 나와 함께 하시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사망의 골짜기와
사망의 골짜기와 해가 두렵지 않으니
주의 인자와
주의 인자와 선하심이 나와 함께 하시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아멘. 우리 하나
하나 오직 하나님만 따라 좋은 길 걸어갈래요. 둘 세상을 이기는 믿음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셋 폭풍이 다가올 때도 주님 계시니 괜찮아요. 넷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다섯
다섯 나의 모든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외쳐볼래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모든 게 완벽하다고. 여호 내 안에 넘치는 기쁨 그 끝까지도 나갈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외치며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하나 율동하면서
하나, 오직 하나님만 따라 좁은 길 걸어갈래요. 둘, 세상을 이기는 믿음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셋, 폭풍이 다가와도
셋, 폭풍이 다가올 때도 주님 계시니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까
네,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자,
다섯, 나의 모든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외쳐볼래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모든 게 완벽하다고. 야호, 내 안에 넘치는 기쁨 듬뿍 가지고 나갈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외치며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한 번 더. 하나,
하나, 오직 하나님만 따라 좁은 길 걸어갈래요. 둘, 세상을 이기는 믿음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셋,
셋, 폭풍이 다가올 때도 주님 계시니 괜찮아요. 넷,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다섯,
다섯, 나의 모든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외쳐볼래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모든 게 완벽하다고.
야호,
야호, 내 안에 넘치는 기쁨 듬뿍 가지고 나갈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외치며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외치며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하나님과 살아갈래요.
아멘. 우리 하나님과 살아가겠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영광의 왕이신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지금 이곳에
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영광의 왕이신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우리의 두 손을 모으고.
어제 혹시 물놀이 했어요? 아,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구나. 아, 물놀이 했어요. 네. 아, 화요일날 물놀이 가요. 우리 친구들. 아, 우리 친구들 지금 방학이라서 원래 전도사님이 알겠어요. 전도사님이 다 얘기 들어주고 싶어, 진짜. 전도사님 원래 유치원 선생님이었어요. 작년까지 유치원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주말을 지내면 토요일하고 주일을 지나고 월요일날 애들이 오면 말이 많아져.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나만 갔다 왔어. 나만 엄마 아빠랑 어디 놀러 갔다 왔어. 우리도 다 갔다 왔죠. 그런데 오늘 안 갔다 왔어요? 예진이? 아우, 여행 안 갔다 왔어요.
오늘 그런데 우리 그러면 꿈땅 유년부 친구들 왜 교회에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오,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저 예배드리는 거 너무 힘든데 꾹 참고 나왔어 하는 친구. 아, 라이가 꾹 참고 나와서 정직해요. 박수! 우리 라이 엄청 정직해요. 근데 깜짝 놀랐어. 저렇게 정직한 친구를 많이 보지 못했어요. 많이 힘든데 난 안 힘든데요. 막 이런데 완전 피곤해요. 박수와. 완전 피곤해요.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어렵고 약한 부분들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먼저 우리의 정체성 뭐예요? 수정 꿈땅 유년부 무슨 뜻이에요? 예준아, 너무 오랜만에 나왔어. 뭐야? 시작! 우리들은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수정교회 유년부입니다. 아멘. 누가 꿈땅 유년부예요? 우리는 누구 꿈을 이루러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하나님의 꿈을.
이걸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너 정체가 뭐야? 나 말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자녀가 뭐 하는 건데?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거야. 그게 바로 나야. 수정 꿈땅 유년부. 자, 우리가 7월 한 달 동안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어요? 자유. 자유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누구나 고난을 경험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고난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어요. 자, 고난이 좋은 거예요? 아니면 아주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자유는 좋은 거예요? 아주 좋은 거예요? 더 좋은 거예요? 아주 좋고 더 좋은 거죠. 예준아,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그 자유는 우리 스스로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아니요.
어떻게 얻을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예전에 없었는데 갑자기 뿅 하고 생긴 거예요? 아니면 태초부터 있었어요? 태초부터. 태초가 뭐예요? 원래 세상 처음. 할렐루야. 우리 주원이 하나님 만드셨을 때부터. 맞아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아우, 이제 8월의 주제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자, 8월의 주제는 뭐예요? 쉼. 쉼이 뭐예요?
쉬는 거예요.
쉼은 쉼이에요. 할렐루야. 쉼은 쉼이에요. 자, 근데 어른들 보면은 주말 지나고 나면 쉬었죠, 주말에. 근데 피곤하대요? 아주 피곤하대요? 아주 피곤하대요. 그거는 전도사님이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한 건 아니고 모든 걸 다 알고 모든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대부분의 어른들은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 막 혼내려고 그런 거 아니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제대로 된 쉼, 아, 푹 쉬었다 하려면 우리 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배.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친구 믿어요? 예배 드려야지 제대로 쉴 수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과 또박또박 천천히 오늘 첫 주니까 하나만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가정과 학교 그리고 교회에서 열심히 살아가다가 일을 멈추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평안함과 건강을 누릴 수 있어요. 이게 쉼이야. 쉬는 게 쉬는 거죠. 이거 아니에요. 뭘 통해서 쉼을 누릴 수 있다고요?
예배를 통해서.
쉼은 쉼이에요가 아니라고요. 그렇지. 오, 예배 할렐루야. 서른 박수. 와, 서현우. 전사님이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전사님 솔직히 눈물이 났어요. 너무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서. 전도사님 지난주에 왜 못 나왔죠? 네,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게도 2년 반 동안 코로나가 그렇게 많은 환자가 그렇게 많은 순간 가운데서도 전도사님이 한 번도 걸리지 않았어요. 어떤 친구가 전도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전도사님이 이번에 몇 번째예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걸린 친구 너무 감사하죠. 안 걸렸으면은 더 좋았겠지만 전도사님은 마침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를 다 끝내고 또 다른 이제는 두 번째부터 앓는 사람들을 보니까 이 바이러스 기운이 점점 점점 약해졌어요. 그래서 처음 걸렸을 때는 되게 아파요. 그쵸? 예전에는 많이 힘들었겠다. 우리
저 코로나 걸린 사람 한 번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아프다고 했을 때 우리 혜림이가 많이 힘들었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전도사님이 아, 정말 힘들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뭐가 제일 힘들었을까? 오늘 주제가 힌트예요. 뭐가 힘들었을까?
예배. 예배를 못 드려서.
할렐루야. 예배를 못 드려서 힘들었어요.
왜요?
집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전 못 드려요.
그런데 못 드리죠. 그래서 나 여기 솔직한 거예요.
전 못 드려요.
그런데 전도사님 당연히 전도사님 전도사님이니까 주일 되면 늘 교회에 있었고 늘 7시 반 예배부터 계속 드리는 게 너무 당연했거든요.
와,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힘도 들고 열이 40도까지 나니까 나갈 수가 없으니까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보고 싶은 우리 꿈땅 유년부 친구들도 직접 못 보니까 너무너무 슬펐어요. 그리고 너무 걱정됐어. 토요일 날 영상을 찍는데 화장 도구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장기용 부감님이 전도사님이 아프다는 거 기도 부탁을 하려고 영상으로 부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노란 필터를 이렇게 했어요. 딱 제가 봤을 때는 누가 봐도 너무 아픈 사람이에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 영상을 본 친구 중에서 어떤 친구가 전도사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전도사님 진짜 건강해 보였어요. 아, 전도사님 아픈지 정말 몰랐어요. 우리 식구들은 전도사님 코로나 걸린지 정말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오늘은 참 쉼을 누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누릴 수 없을까요?
없어요.
왜 누릴 수 없어요? 하성아. 누릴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 친구들과 예배를 드리러 나왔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말씀 제목 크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복되고 거룩한 날. 복되고 거룩한 날. 이 날이 어떤 날일까요? Jesus, 할렐루야. 복되고 거룩한 날. 맞아요. 복되고 죄를 지은 인간한테, 사람한테 복되고 거룩한 날은 없어졌어요. 그런데 복되고 거룩한 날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 자, 우리 오늘 세계 말씀을 하성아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창세기 2장 3절 상반절 말씀. 아멘. 일곱째 날은 언제예요? 그 일곱째 날. 그 일곱째 날 언제예요? 그렇지, 지금 주일, 주님의 날. 바로 오늘이에요. 하나님은 이 날을 어떻게 하셨대요? 복되고 거룩하게 했다. 이 날은 뭐냐면 많은 날들이 있지만 그 날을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특별히 생각하는 날이 언제예요? 생일, 그쵸?
뭐겠어?
아, 크리스마스. 예수님 태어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
사랑해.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 복되고 거룩한 날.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이 세상을 힘써 만드셨어요. 며칠 동안? 6일. 6일 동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빛, 하늘, 땅, 바다, 식물들, 해와 달과 별, 그리고 수많은 동물들, 또 뭐 또? 그렇지, 사람까지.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은 뭘로 창조하셨어요? 그렇지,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무엇으로 이 세상과 사람을 창조하셨다고요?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처음 세상은 에덴 동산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참으로 아름답고 행복해 보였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와, 흐뭇하게 바라보시면서 우와, 내가 만들었지만 말이야 참 좋구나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 일곱째 날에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시는 일을 마치시고 쉬셨어요. 하나님 뭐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왜 쉬셨을까? 하나님은 쉼이 필요하세요? 하나님 막 지치세요? 그런 분이 아닌데 하나님 왜 쉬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이거 잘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기분 탓이에요, 주여. <laughs> 네. 자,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의 모든 것들, 특히 마지막에 지은 사람을 보시고 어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정말 기쁘셨어요. 호호, 내 마음이 정말 기쁘고 좋구나. 이 날은 참으로 복되고 거룩한 날이야. 복되고 거룩하다는 건 죄가 없다는 거예요. 슬픔이 없다는 거예요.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기쁘고 감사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 쉬시고 복되고 거룩해 하셨어요. 이날 말이야, 이날을 지키는 모두에게, 우빈아, 우진아, 하나만, 이날을 지키는 모두에게 내가 복을 줄 거야. 누가 이렇게 말씀하셨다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쉬신 일곱째 날을 특별한 날로 구별하셨어요. 하나님은 쉼이 필요 없으셨지만 사람인 우리한테는 쉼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너희도 쉬어야 돼. 내가 이날 동안 이날에 특별하게 이날을 구별해서 너희에게 새 힘을 줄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누굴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소연아, 맞아요. 하나님이 복되고 거룩하게 하신 이날 아담과 하와도 나란히 앉아서 편히 쉬고 있어요.
하와, 여길 좀 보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따뜻한 햇살, 저 푸른 바다, 예쁜 꽃들과 탐스러운 열매들. 하나님은 정말 짱이야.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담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했어요. 우리 친구들처럼 하와도 행복한 얼굴로 아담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요, 아담. 하나님은 오늘을 복되고 거룩한 날로, 특별한 날로 삼으셨지요. 우리에게 이 복된 날을 선물로 주셔서 참 행복하고 감사해요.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이날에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편하게 쉬었어요. 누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왜냐하면 이날은 누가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쉬시려고 아니면 우리를 쉬게 하시려고? 쉬게 하시려고. 일곱째 날은 하나님께서 창조의 일을 모든 것을 끝마치시고 쉬신 날이에요. 하나님은 혼자 쉬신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쉬셨어요. 하나님이 쉬신 날은 복되고 거룩한 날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편하게 쉴 수 있도록 복되고 거룩한 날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고백하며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뭐라고요?
복되고
거룩한 날. 전도사님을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휴식하신 날은
휴식하신 날은
복되고 거룩한 날이에요.
복되고 거룩한 날이에요.
자, 복되고 거룩한 날은
복되고 거룩한 날은
거룩한 날은 언제라고요? 주일. 일곱 번째 날 주일이에요. 알겠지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자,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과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빈아, 앞에 보세요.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마지막 날을 먼저 본을 보여 쉬심으로 거룩하고 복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복되고 거룩한 주일 바로 오늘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꿈땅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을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